모집개요. 이천이십삼 년 청소년 기후환경 리더 액션 사 기 참가자를 모집하니 많은 지원과 관심 바랍니다. 기간 및 일정. 모집 기간 콜론 이천이십삼 점 이 점 일일 에서 삼 점 일. 지원 자격 지역사회의 환경에 대한 책임감을 지닌 십사에서 이십사 세 청소년. 모집 인원 총 열 명 내외. 활동 내용 동작구 청소년 자원순환마켓 찾아가는 환경교육 기획 및 운영 등 온오프라인 활동 병행. 접수 방법 온라인 신청서 제출 후 확인 전화 콜론 바로 가기. 혜택 내역 전문가 연계 교육 및 선배와의 멘토링, 정기적 봉사활동 및 봉사시간 지급, 활동 공간 활동비 지원 등. 유의사항 신청서 제출 후 확인 전화 필수, 신청서 누락 방지 문의 보라매 청소년센터 전략기획팀 공이 팔삼사 육사일이. 주최사 모집 공고 바로 가기.